연립방정식의 풀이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연립방정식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십육, 이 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이를 만족시키는 y의 값이 x의 값의 세 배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일 번 문제의 특징은 x, y의 미지수 두 개에 a라는 미지수가 한 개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식은 두 개밖에 없는데 미지수가 세 개일 경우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이와 같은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만족시키는 y의 값이 x의 값의 세 배일 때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이것은 간단하게 우리가 식으로 꾸밀 수가 있는데 이 식을 어떻게 꾸미느냐? 이렇게 꾸미면 돼요. y의 값이 x의 값의 세 배다. 그러면 y는 삼 엑스다 라고 우리가 아, 간단하게 식을 꾸밀 수가 있죠. 자, 이 식을 우리는 또 디귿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임시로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면 이 문장을 자세히 한번 뜯어 봅시다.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 기역과 니은을 만족시키는 y의 값이 x의 값의 세 배일 때 만족시키는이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이 말은 기역과 니은, 디귿 모두 해가 거기서 구한 해가 공통으로 같다는 뜻이에요. 기역과 니은에서 구한 해가 디귿의 해이기도 하다는 뜻이죠. 그러므로 기역과 니은, 디귿의 공통인 해이기 때문에 기역과 디귿에서 해를 구해서 니은에 대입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보죠. 먼저 기역과 디귿을 통해서 우리가 어, x, y의 값, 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쁘게 한번 써볼게요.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십육, 이 기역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y는 삼 엑스, 이것은 디귿이라고 했어요. 자, 이 두 식을 통해서 우리가 x, y 두 미지수를 구해서 그 구한 값이 니은의 해이기도 한 것이므로 기역과 디귿을 통해서 우리가 x, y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슨 법으로 풀면 될까요? 옳지, 대입법이죠. 그러니까 어, 니, 디귿을, 디귿을 기역에 대입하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삼 괄호 열고 삼 엑스 y 대신에 이렇게 집어둔 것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이 나온다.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될 테고요. 마이너스 십육, x는 이가 나왔네요. 자, 이 이를 어디다 대입해요? 이것을 디귿에 대입하면 바로 우리가 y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어디다가 요따가요. 이렇게. 그러면 y는 삼 곱하기 이는 육. 그러므로 y는 육이 되었어요. X는 얼마라고요? x는 이라고요. 그 다음에 y는 육이 됐죠. 이것을 이 둘을 어디다 대입한다고요? 자, x, y를 니은에 대입하자고요. 왜요? 이 x, y 값은 기역, 니은, 디귿 모두의 해이기 때문에 아무데나 대입해도 좌변과 우변을 같게 하는 그런 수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니은에 대입을 하겠습니다. 이 x 마이너스 에이와이는 마이너스 요 니은이죠. 요 식이요. 자, 이것을 여기에다가 이 곱하기 x에다가 이를 대입하죠. 마이너스 a 곱하기 y에다가 육을 대입하고요. 그럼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왜? 해이기 때문에. 그러면 사 마이너스 육 에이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에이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군요. 그래서 a는 일이 되겠다. 우리가 구하는 답 a는 일. 이렇게 아, 간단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별로 어렵지 않은 것입니다. 이 번.
연립방정식 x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육, 육 엑스 마이너스 y는 k를 만족시키는 x와 y의 값의 비가 일 대 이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기역과 니은을 만족시키는 x와 y, 만족, 만족시키는 x와 y의 값의 비가 몇 대 몇이라고요? 일 대 이. x 대 y가 일 대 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아, 간단하게 방정식으로 꾸며보면 내항과 내항 곱하고요. 또 외항과 외항을 곱한 것이 서로 같다는 것이 비례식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쓸 수 있어요? y는 이엑스 이렇게 우리가 어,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이 식을 디귿이라고 하자고요. 똑같죠? 그러면 잘 보십시오. 기역식과 니은식 두 개를 만족시키는 x와 y의 값, 다시 말해서 기역과 니은에서 나온 해가 바로 y는 이엑스도 만족한다 했으므로 y는 이엑스의 해이기도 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기역과 디귿을 통해서 x, y를 구해서 그 값이 x, y의 값이 니은의 해이기도 하므로 또 니은에 대입을 해도 되겠죠. 자, 이러한 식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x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육 기역, y는 이엑스 니은, 요 두 식을 통해서 우리가 x, y를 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니은을 어디다가 기역에 대입함으로, 대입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y 대신에 이엑스는 마이너스 육. 그러므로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육, x는 이가 됐습니다. 자, 이 x는 이를 어디다가 대입한다? 그렇지. 니은에 대입하면요, 우리가 금방 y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어디다 대입한다? 여기 니은에요. 그럼 y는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이니까 사. 그래서 y는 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x는 이고 y는 사란 말이에요. 자, 이것을 어디다가 대입한다고요? 니은에 대입해요. 왜?
니은에 대입해도 이 엑스와이 나온 답이 니은을 만족시키기 때문에 그렇죠. 니은의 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이죠. 자, 그러니까 대입을 하겠습니다. 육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k, 이게 니은 아닙니까? 바로 이, 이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겠습니다. 육 곱하기 이 빼기 이 y 대신에 사를 대입할게요. 사는 k가 되겠죠. 그래서 십이 마이너스 사는 k, k는 얼마? 팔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 k는 팔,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삼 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다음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해가 서로 같을 때, 이와 같은 말이 나와 있네요. 자, 이것은 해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공통인 해가 해가 된다는 뜻이죠. 해가 서로 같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기역과 리을의 해이기도 한 것이죠. 왜요? 모든 기역과 니은, 디귿, 리을의 모든 해이니까 당연히 기역과 리을의 해이기도 한 거고 또 니은과 디귿의 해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기역과 리을에서 구한 해를 니은과 디귿에 대입을 해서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어, 기역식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십삼 기역이요. 그 다음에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는 마이너스 일 리을. 왜 이렇게 기역과 리을을 골라내서 우리가 풀려고 합니까? 니은은요, X, Y 외에 A도 있어요. 디귿은요, X, Y 외에 B도 있어요. 그럼 이와 같은 미지수가 세 개인 것을 우리가 연립방정식으로 풀 수가 있습니까? 못 풀잖아요. 그래서 X와 Y밖에 없는 그와 같은 식을 두 개 골라서 우리가 연립방정식으로 풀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기역과 니은을 이렇게 더하면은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겠네요.
자, 두 식을 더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와 사 엑스와 이 엑스를 더하면 육 엑스가 되겠죠? 다음에 어, 오와이, 오와이는 플러스 마이너스이므로 없어지고 십삼과 마이너스 일을 더하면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x는 이가 되겠고요. 이 x는 이를 이것을 어, 기역에 대입해도 되고 니은에 대입해도 됩니다. 아, 선생님이 기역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기역에 대입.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여기다 대입할게요. 기역이요. 이렇게 대입하면 사 곱하기 이 마이너스 오와이는 십삼. 사 곱하기 이는 팔이니까 우변으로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오와이는 십삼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어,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군요. 그죠? y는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여기서 나온 x와 y 이 두 개를 어디다 대입해요? 자, 이것을 니은과 디귿에 대입할 거예요. 자, 대입할 거예요. 자, 요 위로 올라갈게요. 이렇게 요소, 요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니은요. 오엑스 플러스 에이와이는 칠이지 않습니까? 니은요. 여기다가 기역과 어, 니은, 어, x와 y를 대입을 할 거예요. 그러면 오 곱하기 x 대신에 이 더하기 어, a 곱하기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은 칠일 거예요. 자, 십이 될 테고요. 여기는요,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래서 a는 삼. 이렇게 a를 하나 구했고요. 그 다음에 어, 디귿을 통해서 bx 마이너스 칠 와이는 십오. 이거 디귿이잖아요. 여기에다가도 또 마찬가지로 x 대신에 이, 그 다음에 y 대신에 어, 마이너스 이를 대입할 거예요. 대입을 하면 b 곱하기 이 빼기 칠 곱하기 마이너스 일. 자, 이것이 십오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이비는 십오 마이너스 칠은 팔이 되겠군요. 그래서 b는 어, 사가 되겠고요. 자, a와 b를 우리가 이렇게 구했죠. 그러면 a와 b를 어떻게 하라고요? 어, a, b의 값을 구하라 그랬죠? a, b의 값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A 곱하기 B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A는 삼이고 B는 사니까 아, A 곱하기 B, 삼 곱하기 사는 십이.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 십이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았습니다.